안녕하세요. 해남매아빠입니다. 어, 오늘 영상에서는요, 이런 정육면체 모형 도안을 디자인해 보려고 합니다. 이 정육면체는요, 어, 풀을 사용하지 않고 접을 수 있는 형태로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음, 오늘은 텍스처 입히는 것은 안 하고요. 이 접을 수 있는 정육면체 만들기를 블렌더에서 어떻게 디자인했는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블렌더를 켜시고요. 네, 큐브가 있는 상태에서 편집 모드로 탭키를 눌러서 편집 모드로 들어갑니다. 큐브를 눌러서 편집 모드로 들어가신 후에 면을 선택할 수 있는 모드로 바꾸시고요. 이쪽 면을 제외하고 한쪽 면을 제외하고 어, 나머지 면들을 삭제를 해줍니다. 다음은 loop cut을 가운데 하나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반대쪽 vertex를 삭제한 후에 mirror를 시켜줍니다. Y쪽도 같이 mirror를 시켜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어, mesh tool을 이용할 건데, 이 mesh tool을 이용할 건데 아마 어, 블렌더에 이 mesh tool이 설치가 안 되신 분들은 Edit에 Preference에 가셔서 여기에서 mesh라고 치신 다음에 어, 두 번째 거 Mesh Edit Mesh Tools 여기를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Edge Roundify를 선택을 하신 후에 이 좌측 하단에 뜨는 메뉴를 여시고 와이제트 쪽으로, 지금 mirror가 꺼져 버렸는데요. 다시 다시 하겠습니다. 가끔가다 이렇게 오류가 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를 엣지를 지우시고요. 다시 Edge Roundify, 그래서 segment를 서른두 개로 올려주겠습니다. 자, 그 후에는 어, 여기 Y를 꺼주겠습니다. 일단은 꺼주고 점들을 여기까지 컨트롤 X를 눌러서 어, dissolve 시켜주시고요. 다음은 Alt 키를 누른 채로 이쪽에 있는 점을 아무거나 클릭을 하시면 다 선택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F 키를 눌러서 면을 채워줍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쓰리디 커서를 옮겨 보겠습니다. 쓰리디 커서를 옮긴 후에 쓰리디 커서를 중심으로 rotate를 시켜준다 하고 R 구십 도. 아, 지금 선택을 다 안 했죠? 모든 걸 선택한 후에 rotate 구십 도. 네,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Y까지 미러링을 켜시면 반대까지 나타나고요. 다시 쓰리디 커서를 이제 중앙으로 갖다 놓고 중앙으로 갖다 놓고 컨트롤 D를 해서 선택을 한 후에 다시 구십 도 회전을 해줍니다. 다음은 전부 다 이 미러를 이제 적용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컨트롤 A를 눌러서 적용을 하신 후에 지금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이 vertex들이 여기가 두 개씩 겹쳐져 있거든요. 여기가 두 개씩 겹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모두, 모두 선택을 하고 M을 누른 후에 by distance. 그럼 아래쪽에 보면 점 여덟 개가 제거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가운데 선은 필요가 없기 때문에 없애주시고요. 여기를 면을 채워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네, 이쪽 면을 선택하셔서 여기는 vertex snap 기능을 활성화, vertex로 활성화해 주시고 Shift D를 눌러서 Y 쪽으로 컨트롤 키를 누른 채로 맞춰줍니다. 그 다음에 또 다시 전부 선택을 해서 by distance 하면 지금 이쪽에 있던 점 두 개가 겹쳐져 있는 점 두 개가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여기 세 개 선택한 후에 edge roundify 엑스와이. 그럼 이쪽으로 이렇게 뚜껑을 이제 끼울 수 있는 어, 플랩같이 생긴 게 생성이 되는데 이게 조금 크더라고요. 그래서 살짝 줄여주기 위해서 맨 밑에 여기를 영 점 일로 바꿔주시면 여기 수치가 조금 줄어듭니다. 크기가. 그리고 나서 모두 선택을 해주시고 F 면을 채워주면 완성이 됩니다. 자, 이거를 이제 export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데스크탑에다가 뭐 박스라고 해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페파쿠라에서 이제 박스를 불러오면 되는 거죠. 그래서 오케이. 도안을 좀 키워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선이 안 보이기 때문에 이게 평면에서 작업을 해서 선이 안 보입니다. 그래서 엣지 컬러를 선택을 하셔서 여기 하이드, 숨겨져 있는 거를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선이 나타납니다. 자, 이것을 이제 뽑, 뽑으면요. 어, 네. 이렇게 텍스처가 없는 정육면체를 접을 수 있는 도안이 완성되게 됩니다. 이렇게 되겠죠? 어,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이제 작업한 것을 가지고 어, 캐릭터, 원하는 캐릭터를 스텐실 기법으로 새겨 넣는 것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물론 그냥 도안을 생성하신 후에 뭐 포토샵이나 일러스트레이터 또는 뭐 다른 그림 편집 프로그램이나 피디에프 편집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그림을 넣어도 되지만, 저는 이제 블렌더에서 직접 스텐실 기법으로 넣고 도안을 생성하는 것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다음 강좌에서 어, 뵙도록 하겠습니다.